제가 기존에도 저녁에만 일을 하긴 했는데 이번에 심야 승차난 때문에 서울시에서 야간 구조에 대해 사실상 부재를 해제한 상황이어서 오월에 야간조로 변경을 했습니다. 보통 저녁 일곱 시에서 새벽 세 시까지 여덟 시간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제가 오월에 갑자기 몸이 안 좋아서 응급실까지 갔다가 일주일 정도 쉬는 바람에 일을 많이 못해서요. 지금 열흘 정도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거든요. 건강 생각해가지고 유월부터는 여덟 시간 주 오 일 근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최근 생활 패턴은 오전 열 시 기상해서 아침 먹고 열두 시 되기 전에 운동하고 청소하고 영업 준비까지. 그리고 오후 두 시에 점심 먹고 여섯 시에 저녁 먹고 일곱 시에 출동. 거의 이 주 정도 동일한 생활 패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십 년간 감기도 한번 안 걸려본 사람인데 갑자기 열이 나고 두통이 너무 심해서 죽겠더라고요. 뭐 하루 자고 나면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이틀이 지나도 계속 아파서 결국 응급실까지 가게 됐는데 일단 코로나는 아니었고요. 링거를 제가 태어나서 처음 맞아봤거든요. 그리고 씨티, 엑스레이 찍고 피 뽑고 소변검사까지 별걸 다 하고 진료비만 이십만 원이 나왔는데 교수님이 원인을 모르겠다네요. 어찌됐든 네 시간 정도 누워있다가 타이레놀 처방받고 집에 왔는데도 계속 아파서 혼자 뭐 급체 아닌가 싶어서 손도 따보고 소화제 먹고 하다가요. 삼 일 정도 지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어쨌든 건강이 최고라는 거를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산책하고 돌아와서 바로 영업 준비를 합니다. 근데 보시면 가등이 없죠? 기계식 주차장 높이 제한 때문에 자석 가등으로 별도 제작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전소가 집에서 뛰어가면은 십 초 거리라서요. 주유하고 세차 청소까지 십 분이면 가능합니다. 주유소 상무님께서 감사하게도 양해해 주셔가지고 원래는 여기 그늘 밑에 차를 대면 좋은데 오늘은 꽉 차 있네요. 이번에 몸이 아팠던 것도 있고 해서 나름대로 건강식이라고 챙겨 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 주째 아침, 점심, 저녁 동일한 식단으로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보시면 부실해 보일 수도 있는데 뭐 딱히 체중이 줄거나 하진 않고요. 그리고 체중이 좀 빠진다 싶으면 나가서 햄버거 하나 사 먹고 반대로 살이 좀 쪘다 싶으면 아까처럼 산 타고 오면 됩니다. 그리고 요새 물가가 오르니까 금리도 오르고 해서 절약하는 차원에서 제가 평소에 식비가 한 달 육십만 원 정도였는데 지금 이 식단은 하루 만 원, 한 달 삼십만 원이거든요.
밥 먹고 조금 쉬다가 저녁 일곱 시쯤 출근합니다. 바디캠 같은 경우는 이 뒤에 자석을 붙여놔가지고 여기다가 요렇게 실내 블랙박스 용도로도 쓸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십 일째 연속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휴식도 충분히 취해주고 있고 잠도 잘 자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피곤한 감은 없습니다. 저는 매출이 조금 안 나와도 이제 그 여덟 시간 근무 시간은 꼭 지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늦어도 네 시에는 잠들 수 있도록 집에 세 시 삼십 분까지는 이제 도착을 해야지 좀 씻고, 네 시에 잠이 들면은 이제 여섯 시간 정도 자고 또 열 시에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규칙적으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열흘 정도 연속으로 일을 해도 크게 무리는 안 가더라고요. 지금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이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유월 사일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오늘 근무는 일곱 시간 삼십 분 했고요. 매출은 십오만 육천이백 원이고요. 아까 이제 손님이 팁으로 천 원 주셔가지고 십오만 칠천 원 정도. 제가 화곡동 사는데 이제 제가 요새는 동네에서만 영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강서구 내에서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유월 일일은 여덟 시간 근무해서 매출 십팔만 원 했고, 그러니까 어제 유월 이일은 일곱 시간 삼십 분 근무해서 십사만 원 매출했습니다. 지금 이제 유월 사일이라고 나와 있긴 한데 유월 삼일에 연장선이죠. 그러니까 이번 달은 삼 일 근무를 한 거고요. 제가 이제 두 달 정도 근무를 해보니까 매출을 기준으로 삼으면 이게 너무 무리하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아파가지고 쉬게 되면은 그게 또 더 손해니까요. 그래서 이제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근무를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매출을 신경을 안 쓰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주어진 시간 안에서 집중을 해가지고 일을 하는 게 조금 더, 그리고 제가 이제 세 시 삼십 분 전에는 무조건 집에 도착을 하게끔 하는 게 제가 이제 적응이 돼서 이제 열 시 정도면 눈이 저절로 떠지거든요. 일어나서 아침도 먹어야 되고, 이게 열한 시, 열두 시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은 이제 생활 패턴이 깨지다 보니까 하루가 좀 짧아지는 느낌도 있고, 차라리 이제 열 시에 일어나서 조금 피곤하면 낮잠을 조금 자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요. 무리하지 말고 건강 최우선으로 챙기면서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매출이 조금 더디게 나온다고 하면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뭐 밤새 가지고 영업을 할 수도 있겠죠. 오늘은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